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차량 갖고 왔고요. 이 차량은 쉐보레 이쿼녹스 투더블유디 엘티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보시는 차량은 구매도 가능하고 구독 서비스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보시는 이쿼녹스 차량 화이트 차량이고 무사고 경유 오토 차량이고요. 마이링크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 상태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연식 주행거리 일단 짧은 차량이고요. 어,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실내 전시되어 있어서 차량 상태는 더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내부 공간 보여드릴게요. 아! 일단 스마트 버튼 시동 켜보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음, 이거 이거. 어, 지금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주행거리 칠만 육천육백삼십칠 킬로미터 보실 수 있고 스티어링 휠 가죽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버튼 상태 깨끗하고 왼쪽에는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그리고 뭐 전방 추돌 장치 버튼 위치되어 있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볼게요. 상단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화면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언어 설정이 되어 있네요. 확인. 네, 이렇게 보시면 멀티미디어 이용하실 수 있는 화면 보실 수 있고 터치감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삼 단으로 양쪽 모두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유에스비 옥스 단자 십이 볼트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동 다시 켜줘.
음. 네, 열선 시트 다 작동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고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조금 까짐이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차선 이탈 경보장치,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트레이 포함해서 네, 깊숙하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뒷좌석에서 보셨을 때는 좀 더 공간이 시원시원해 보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선 바이저 부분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전반적인 차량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러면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지금 보신 차량의 가격은 천칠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매월 구독료는 구십사만 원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